안녕하십니까. 2024년 1월 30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. 김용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, 지금 징역 5년을 선고받고 구속 상태로 있죠. 그런데 작년 5월 4일에 법원이 조건부로 보석을 허가한 적이 있습니다. 그 조건은 뭐냐면 실시간 위치 추적 전자장치 부착, 그 다음에 거주지 제한, 그 다음에 참고인 증인 연락 금지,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조건으로 해서 보석을 허가했는데, 이 보석 허가 조건을 위반한 게 최근에 들통이 났다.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, 저는 늘 이 보석 허가 조건이라고 하는 부분에 관해서 약간 의문을 품어왔는데, 그걸 뭐 정기적으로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누가 점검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 점검 안 하고 그냥 놔두면 그 허가 조건이 지켜질 리가 있습니까? 뭐 거주지 제한 정도라면 혹시 모르겠는데, 전 이제 위치 추적 장치 부착하면서, 근데 예를 들어서 참고인이나 증인하고 남의 전화로 전화 통화를 한다, 이럴 경우에 그걸 어떻게 밝힐 수 있느냐, 이런 부분이 이제 늘 의문시 되어 왔는데, 바로 김용이 그걸 위반했다가 적발이 됐다, 이런 얘기거든요. 작년 5월 4일에 이제 보석 허가를 받았으니까 그러고 석방이 됐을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바로 한 달 남짓 뒤에 지난 15일에 위증교사 혐의로 구속된 사람이 있습니다. 이재명 캠프에 있던 사람들이죠. 상황실장이라고. 박지민, 그 다음에 뭐 서은주, 뭐 이런 사람들인데, 이런 사람들하고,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작년 6월, 7월에는 구속돼 있지 않고 용의선상에도 떠오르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. 이 사람들하고 변호인, 그 다음에 김용, 뭐 이런 사람들이 함께 참여한 텔레그램 대화방이 있다고 합니다. 이 대화방에서 김용이 자기가 파악한 검찰 수사 방향, 뭐 이런 거를 공유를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실제 위증을 한 사람은 이홍우 전 경기상권진흥원장이라는 사람인데, 이 사람이 지금 검찰에 언제 이제 불려가게 될 것이다. 또 검찰에 불려가서 어떠어떠한 내용이 그 내용을 조사받았다. 뭐 이런 내용들을 거기다가 파악해서 올려놨다. 이런 얘기거든요. 왜 그랬을까요? 왜냐면 이홍우 전 경기상권진흥원장이 위증을 한 거는 이 김용이라는 사람이 유동규 씨로부터 2021년 5월 3일에 그 유동규 사무실에서 1억 원을 받았다 하는 그 시간에 이홍우가 자기 사무실에서 김용과 회의 중이었다, 이렇게 얘기를 한 것이 이제 위증이라는 거거든요. 뭐 그 후에 위증은 뭐 다 들통이 났죠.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, 이걸 검찰이 김용 위증 사건으로 수사를 하니까 이제 이 부분을 방해하기 위해서 김용이 보석으로 나간 뒤에 그 사람들하고 계속 보석 조건을 어겨가면서 그 사람들하고 계속 지금 검찰이 이걸 어떻게 수사 중이다 뭐 이런 거를 공유했다는 거거든요. 이 보석 조건 위반이라는 겁니다. 자, 그런데 이뿐만이 아니고 이 이제 문제의 박지민 씨와 서은주 씨가 그 중에서 박지민 씨가 압수수색을 당한 날이 작년 8월 24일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때 김용이 압수수색을 당하고 있는 그 상황에서 김용이 박지민 씨한테 직접 전화를 걸어서 아, 지금 압수수색 어떻게 진행되고 있나 이렇게 하려고 하다가 현장에 있던 수사팀에 또 적발이 된 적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뭐 김용의 이 위법 행위는 정말 한두 개가 아니다. 위증교사 이것도 모자라 가지고 또 그와 관련한 수사를 방해하고 뭐 이런 것까지 또 적발이 됐다. 이거는 결국 김용이 이 자기가 알리바이를 조작을 했는데 이 조작한 전 과정이 들통날 것을 걱정하니까 그 중간 다리 역할을 한 사람들한테 계속 연락을 해가면서 지금 수사 상황이 이렇게 되고 있다. 그러니까 뭐 당신이 어떻게 해라. 이런 거 아니겠나. 그럼 이걸 김용 혼자 아이디어로 이렇게 했을까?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뭐 아마도 변호인하고 뭐 상의를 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죠. 뿐만 아니고 이 박지민 씨하고 서은주 씨가 그 2023년 5월 초, 그러니까 작년 5월 초죠. 김용 전 부원장의 변호인 그 사무실에 직원으로 등록한 사실도 또 적발이 됐습니다. 이걸 왜 그랬을까요? 이때는 김용이 보석 허가를 받은 지 직후입니다. 그때 박지민, 서은주 이 두 사람이 김용 변호인의 변호사 사무실에 직원으로 등록을 해놓은 겁니다. 이거는 현재 이제 의심 단계지만 아마도 이 사람들의 행동이 결국 어떤 변론 활동 보조 뭐 이런 거였지 결코 위증교사에 가담한 게 아니다. 아마 이런 주장을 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 아닌가. 이런 것이죠. 자, 그렇게 했고, 그 다음에 이 박지민 씨는 이 변호사 사무실의 직원으로 등록을 한 뒤에 주변에 검찰과 싸우기 위한 방탄복을 입었다. 뭐 이런 식의 취지로 주변에 말을 했다. 이런 것도 검찰에 입수가 됐습니다. 자, 이제 이렇게 되면 정상적이라면 이제 법원이 이런 사실이 들통이 났기 때문에 김용의 그 보석 허가를 취소하고 다시 구속 상태로 되돌려야 하는데 이게 이번에 적발을 한 겁니다. 그런데 김용은 작년 11월 말에 이미 법정 구속이 돼 있거든요.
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보석 허가를 취소하는 게 의미는 없죠. 그러나 이제 앞으로 2심에도 있고 2심에서 이 김용의 위증교사뿐만 아니고 이제 김용을 위해서 위증해 준 사람, 김용의 위증교사뿐만 아니고 그 사건에 연루되어 있는 사람들에 대한 또 뭐 어떤 증거인멸 뭐 이런 것도 쭉 지금 다 적발이 된 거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면 2심에서 조금 가중이 될 수도 있겠다. 뭐 이런 상황이 되죠. 그리고 제가 여기서 주목하는 부분은 이 김용 위증교사 사건, 이게 그냥 김용 혼자 변호인하고 짜고 그다음에 뭐 박지민 씨, 서은주 씨 이렇게 얘기를 해서 또 이홍우 씨를 물색해서 위증을 하도록 하고 이 단계를 훨씬 넘은 것 아니냐는 생각을 하게 되기 때문에 이 사건에 주목하게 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 자기가 감옥에 있을 때, 김용 전 부원장이 감옥에 있을 때 이용우라는 사람한테 위증을 시킨 거죠. 이용우라는 사람을 선정한 것이 아마도 박지민이나 서은주나 이런 사람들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. 더군다나 그 직후에 변호사 사무실에 위장 취업 비슷하게 한 것도 보면, 그리고 나서 본인이 김용이 보석 허가를 받고 나서는 계속해서 수사 상황 파악하고 검찰 어떻게 됐는지 뭐 이런 것들 파악해서 공유하고 이런 걸 보면 김용의 위증교사 그 배후에 누군가 윗선이 있지 않을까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윗선. 왜냐하면 김용이 감옥에 있어가면서 이거를 다 기획을 했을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윗선이나 또 다른 조력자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. 물론 이 윗선이 김용이 이재명 대표의 최측근이기 때문에 이재명, 지금 박지민, 서은주가 이재명 캠프에 있던 사람 아닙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재명 캠프에서 저는 조직적으로 도와줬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. 이렇게 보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김용 위증교사 사건에 대한 수사를 더 지금 검찰이 하고 있는데 파헤쳐 들어가면 결국 이재명 캠프 윗선까지 연결이 되는 것 아니냐. 윗선에 뭐 누구까지인지야 모르겠지만 연결이 되는 것 아니냐. 그리고 수사를 더 연장하다 보면 이재명 대표도 모를 수가 없는 사건이다. 그래서 이렇게 보는데 이 부분에 관한 그 검찰이 계속되는 수사, 이걸 한번 지켜보죠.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그 김용 그 위증교사 이 사건과 관련해서 김용이 보석 허가 조건 위반한 것이 들통이 났다. 뭐 이게 김용의 뭐 그 구속 생활에 무슨 엄청난 영향을 미치는 것은 아니지만 적어도 이 사건의 윗선을 파헤치는 하나의 계기가 될 가능성은 대단히 높다. 이렇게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